안녕하세요. 여행의 실패 확률을 줄여주는 여행 플래너 토모트래블입니다. 오늘은 여행에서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고 경험해서도 안 되는 유럽 여행에서 한국인들이 자주 당하는 사기 유형 20가지 제2탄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1편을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영상 우측 상단에 영상 링크를 첨부해 두었으니 꼭 함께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1편에 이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편에서 첫 번째로 알아볼 유형은 바로 레스토랑과 마트에서 일어나는 사기입니다. 그중 첫 번째로 100g당 몇 유로 사기입니다. 레스토랑에서 일어나는 사기로 주요 타겟은 관광객들이며 특히 아시아인들에게 심합니다. 주로 이탈리아 베네치아의 식당들에서 자주 일어나는 사기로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호객을 하는 레스토랑들이 있는데 메뉴 사진과 가격만 보고 들어가서 메뉴를 시키고 계산을 하면 이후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계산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내가 주문한 가격과 다르다고 하면 이들은 메뉴판 구석에 정말 작게 영어, 심지어는 이탈리아어로 해당 가격은 100g당 가격입니다 라고 쓰여 있는 것을 보여주며 돈을 내라고 합니다. 대처법으로는 의심스러울 정도로 싼 가격이라면 일단 의심하고 봅니다. 그리고 메뉴판 곳곳에 저런 문구가 있는지 찾아보거나 직원에게 이것의 양이 얼마 정도 되는 것이냐, 이것이 100g당 가격이냐 등 직접적으로 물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대부분 100g당 얼마로 판매하는 레스토랑들은 구글맵에 후기들이 있기 때문에 레스토랑 입장 전 해당 레스토랑의 구글 후기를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이런 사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격 덤탱이입니다. 유럽 전 지역에서 발생하는 흔한 사기이며 레스토랑, 마트 어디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주요 타겟은 아시아인입니다. 식사를 마치고 계산서를 요구하면 본인 나라 언어로 된 영수증을 주는 것이 대부분이라 내가 시키지 않은 음식이나 음료를 넣고 같이 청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글라스 와인 한 잔을 시켰는데 병 와인 한 병으로 둔갑한 계산서를 받아본 경험이 있었습니다. 대처법으로는 본인들이 주문할 때 금액을 모두 휴대폰에 메모해 두시고 계산서를 받을 때 본인들이 계산한 금액과 비교해 보도록 합시다. 금액이 그것보다 올라갔다면 계산서 내용을 파파고 등 번역 앱을 통해 확인 후 만약 없는 메뉴가 있다면 웨이터에게 이야기하도록 합시다. 마트의 경우에는 구매하지 않은 상품 바코드를 미리 본인 근처에 준비해두고 계산 중 몰래 그 바코드를 찍으며 금액을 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위와 같은 경우는 보통 따져봐야 실수였다 정도로 끝나기 때문에 굳이 싸우려고 해도 얻을 게 없습니다. 또한 사전에 미리 구글맵에서 후기를 확인하더라도 해당 직원이 한 곳에 오래 일할 리 만무하기 때문에 아무리 후기가 좋은 레스토랑이나 마트를 갈지라도 항상 영수증은 꼼꼼하게 체크하셔야 합니다. 또한 이탈리아 피렌체에 특히 많이 일어나는 가격 덤탱이 사기로 젤라또 가격 덤탱이를 씌우는 가게들이 있습니다. 꼭 가기 전 가게 후기를 확인해주세요. 세 번째로는 잔돈 덜 주기입니다. 레스토랑, 마트 어느 쪽에서도 일어나지만 특히 마트에서 이런 경우가 많이 일어납니다.
유로라는 익숙하지 않은 화폐 때문에 아시아인이 타겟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 그대로 잔돈을 덜 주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동전 하나하나의 가치가 상당히 비싼 유로화는 1유로만 덜 받아도 그 금액이 꽤 큰데요. 그렇기 때문에 잔돈으로 동전을 줄 때 제대로 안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처법으로는 잔돈을 받으면 뒤에 사람들이 줄을 서 있다고 급한 마음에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고 꼭 받은 자리에서 잔돈과 함께 영수증 가격을 체크하셔야 합니다. 자리를 벗어나서 잔돈을 덜 받았다고 하면 증거가 없기 때문에 다시 돌려받기 힘듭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유형은 기차역 및 지하철역 등에서 일어나는 사기 유형입니다. 첫 번째로는 바로 짐 들어주고 돈을 요구하는 사기입니다. 유럽 각 도시에 관광객이 많은 기차역에서 많이 일어나며 주요 타겟은 혼자 여행하는 아시아 여성입니다. 기차역이나 지하철역에서 헤매는 모습을 보이거나 캐리어를 끌고 낑낑대면 도와주겠다고 다가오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부분 이런 호의는 거절하는 편이 좋습니다. 만약 호의에 응하신다면 기차 티켓을 보여달라고 하고 그곳까지 멋대로 짐을 가져간 후 터무니없는 돈을 달라고 강압적으로 요구하게 됩니다. 대처법으로는 누군가 내 짐에 손을 대면 no라고 큰 소리로 단호하게 대답하셔야 합니다. 소심하거나 우물쭈물하면 바로 짐에 손을 대고 무작정 걸어갑니다. 이런 경우 큰 소리로 거절 의사를 밝혀 주변 인파들의 시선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더 이상 뭔가를 할 수 없어 이 사기꾼들은 다른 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돈이 없다라고 말을 하면 돌아가는 케이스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로는 기차역, 지하철역 티켓 구매 관련 사기 유형입니다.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유럽에 관광객이 많이 오고 가는 기차역이나 지하철역에서 아시아인을 타겟으로 하는 사기라는 것이 공통점입니다. 세 가지 유형 중 첫 번째로는 가짜 티켓 판매 사기입니다. 기차역에서 자주 일어나는 사기로 기차표를 사러 가려고 하면 그 구간 기차표를 샀는데 못 가게 되어서 싸게 팔고 있다고 본인의 기차표를 현장 구매보다 싸게 판다고 하는 경우입니다. 대부분 해당 기차표는 구매 후 취소한 기차표이거나 임의로 만든 기차표, 날짜가 지난 기차표 등 사용할 수 없는 기차표입니다. 조금 싸게 가려다가 기차 내에서 검표 후 기차표 가격에 벌금까지 내는 수가 있으니 이런 제안은 무조건 거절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지하철역 티켓머신에서 티켓 구매를 도와주고 잔돈을 가져가는 사기꾼들인데 티켓을 구매하려고 버벅대고 있으면 정장도 빼입고 목에 사원증 같은 무언가도 걸고 있는 누가 봐도 지하철역 직원인 것 같은 사람이 친절하게 다가와서 티켓 구매를 도와줍니다. 그 후 잔돈이 나오면 본인 팁이라면서 가져가거나 잔돈이 없으면 팁을 달라고 돈을 요구합니다.
먼저 누군가가 도움을 주려고 한다면 내가 할 수 있다고 거절 의사를 확실하게 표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두 번째와 비슷하지만 조금 더 악랄한 사기꾼들인데요. 프랑스 파리에서 자주 일어나며 예를 들어 까르네 10회권을 구매하려고 하면 본인이 해주겠다며 두 번째 유형과 같은 사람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티켓의 가격을 말해주고 현금을 요구, 티켓을 대신 구매해줍니다. 하지만 그 티켓은 내가 사려던 티켓이 아닌 1회권이나 어린이용 요금 티켓처럼 가장 저렴한 티켓을 구매 후 나머지 차액은 본인이 가지고 가는 케이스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먼저 오는 누군가의 도움은 거절하고 스스로 구매하도록 해야 합니다. 네 번째 케이스로는 택시에서 자주 일어나는 사기 유형입니다. 택시 사기 유형의 첫 번째는 바로 받은 돈 밑장 빼기입니다. 계산 시 큰 돈을 내면 자주 있는 사기로 예를 들어 택시비가 25유로가 나왔는데 50유로짜리 지폐를 건넨 후 잔돈을 기다리며 택시 안에서 가방을 매는 등 다른 행동을 하고 있으면 갑자기 돈을 잘못 줬다면서 5유로나 20유로짜리 지폐를 보여줍니다. 그리고는 더 큰 돈을 줘야 한다고 합니다. 보통 큰 단위의 지폐를 받으면 바로 손에 쥐고 있던 작은 단위의 지폐를 받았다고 우기는 케이스인데 이렇게 된 경우 무슨 말을 해도 증거가 없어 통하지 않으며 결국 또 돈을 줘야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두 번째로는 잔돈 안 주기입니다. 잔돈을 안 주는 수법도 발생하는데 특히 기차역이나 공항을 가는 동선에 택시를 타면 자주 일어납니다. 큰 돈을 주면 거스름돈이 없다며 버팁니다. 그게 왜 택시기사가 할 말인지 모르겠으나 잔돈이 없으니 알아서 잔돈을 만들어 오라고 하던가 아니면 그냥 가라고 배짱을 부립니다. 잔돈을 가지러 간다고 하면 캐리어가 들어있는 트렁크는 안 열어주고 돈을 가져와야 짐을 주겠다고 하며 비행기 시간, 기차 시간 때문에 촉박한 여행자들의 상황을 이용한 악랄한 사기 방법입니다. 이 두 가지 유형 모두 우버나 볼트 택시를 탑승하여 카드로 자동 결제되게 하는 시스템을 이용하는 것이 일반 택시를 이용하는 것보다 이런 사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게 사기를 100% 방지할 순 없지만 적어도 우버나 볼트 회사를 통해 상황을 설명하고 컴플레인을 할 수라도 있습니다. 또한 돈을 바꿔치기 하는 사기 수법을 방지하기 위해 돈을 낼 때 택시기사에게 확실하게 지불하는 화폐를 인지시켜주며 잔돈을 받을 때까지 돈을 눈에서 떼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로는 이상한 장소를 가서 돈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상한 장소라고 해서 영화처럼 전혀 다른 곳을 가서 돈을 달라고 협박하는 강도 사건은 아니고 예를 들어 A공항을 가자고 하면 A공항 내 가장 외곽 지역 혹은 국내선 터미널 등 관광객이 당연히 가지 않을 장소로 가서 다 왔다며 돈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니라고 하면 네가 공항이라고 했지 어디라고 말을 안 해서 공항에서 제일 가까운 금액으로 왔다. 국제선 터미널까지 갈 거면 50유로를 더 내야 한다 등 배짱 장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대처법으로는 택시 탑승 시 우버 등의 앱을 이용할 경우 내리려는 장소의 주소를 정확하게 입력하시고 일반 택시를 탑승하실 경우에도 지도와 번역기 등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택시기사에게 정확한 목적지를 알려주고 택시기사 입으로 어디를 가는지 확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기 유형으로는 우리가 제일 걱정하는 소매치기입니다. 소매치기는 유럽 전역에서 일어나며 정말 다양한 소매치기 유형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소매치기의 더 자세한 정보는 다음번 동영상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고 소매치기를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매치기를 대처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바로 타겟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 두 종류의 관광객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시선이 계속 휴대폰으로 가 있고 백팩 등 훔치기 편한 유형의 가방류를 가지고 있는 사람, 누가 봐도 훔칠 게 많아 보이는 귀티나는 사람, 혹은 고가의 장식물을 눈에 보이게 착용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항상 긴장하고 주변과 자기 짐을 살피는 사람, 털어도 먼지 하나 안 나올 것 같은 사람입니다. 자, 본인이 소매치기라고 생각하면 누구를 타겟으로 할지 금방 답이 나올 겁니다. 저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면 저는 약 1년 가까이 서유럽부터 북유럽, 동유럽, 발칸반도까지 유럽의 대부분의 국가, 150개가 넘는 도시들을 여행하면서 소매치기를 단 한 번도 당하지 않았는데요. 가장 큰 이유가 오늘 여행에서 소매치기를 당해도 내일 여행을 지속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도록 하고 다닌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권 등의 귀중품은 숙소 내 캐리어에 숨겨두고 캐리어는 당연히 잠궈두고 나왔으며 분실 시 정지만 하면 되는 카드 하나와 소액의 현금 이외에는 소지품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누가 봐도 털어서 나올 거 하나 없는 사람처럼 보였을 것이며 털려도 괜찮다는 마인드에서 나오는 자신감으로 여행 내내 소매치기 걱정은 하지도 않아 소매치기와 관련된 스트레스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대처법은 항상 모르는 사람이 말을 걸면 소매치기의 타겟이 되었다고 생각하고 가지고 있는 귀중품을 먼저 확인 후 바로 주변을 경계하는 것입니다. 소매치기는 무조건 2명 이상의 그룹으로 활동하며 1명 이상이 시선을 끌고 나머지 1명이 훔치는 역할을 합니다. 상식적으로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유럽에서 겉모습만 봐도 당연히 관광객인 아시아인에게 길을 묻거나 무언가를 물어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강남에서 누가 봐도 외국인으로 보이는 흑인 혹은 백인에게 여기서 홍대를 가려면 어떻게 가나요? 여기에서 가까운 화장실이 어디인가요? 라고 물어보지 않겠죠? 똑같습니다. 우리가 유럽에 가서 일반적인 관광지에서 다른 사람과 말을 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에 그런 상황이 오면 항상 본인이 타겟이 되었다는 것을 인지하며 그 자리를 빠져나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한국인이 유럽에서 자주 당하는 사기를 유형별로 총 20가지 알아봤는데요. 여행 가기 전 같이 가시는 연인이나 배우자, 부모님이나 친구들과 꼭 이 영상을 공유해서 여행에 나쁜 기억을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다음번 영상은 겨울 유럽여행의 하이라이트죠. 2024년 크리스마스 마켓에 대해 추천하는 국가와 도시별로 오픈 시기와 장소 등의 정보를 정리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제 채널이 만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다시 찾으시려고 하면 아마 찾으시기 힘들 거라고 예상됩니다. 앞으로 여행 관련한 다양한 꿀팁 컨텐츠들을 만들 예정이니 여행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약속드립니다. 평생 후회하지 않을 잊지 못할 여행하세요. 감사합니다.